BOM 등록을 하려고 하는데 품목코드 선택이 안되고 BOM 등록에서도 조회 버튼이 보이지 않는다면 품목 구분을 확인해야 합니다. 화면에서처럼 품목코드 클릭도 안되고 BOM 등록에 조회 버튼도 나오지 않는다면 해당 품목이 제품, 반제품, 세트로 되어 있는지 품목 등록에서 구분값을 확인해야 합니다. BOM 등록 메뉴는 제품, 반제품, 세트에 대해서 소요되는 자재를 등록하는 화면입니다. 하여 원재료나 부재료의 경우는 BOM을 넣을 수가 없는데요. 품목 등록에 들어가서 우측 상단에 검색창에 품목명을 넣어서 품목 구분을 확인해보면 원재료로 되어 있습니다. 품목명을 클릭하여 제품으로 변경한 뒤 해당하는 공정을 선택해서 넣어주고 저장합니다. 생산 외주에 BOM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품목명을 넣어주면 품목명 클릭을 할 수 있습니다.